조국 사면.
음,
이재명 대통령이 조국 사면에 대해서 이게 정말 시급한 과제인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조국 나올, 나올 수 있을까요?
음, 나오시지.
아, 나올 수 있다?
음, 나와. 그 시기가 뭐 광복절 전후가 되지 않을까. 분명히 나오실 거야.
음,
그리고 이게 음, 과부맘 호래비가 안 하고 그런 말이 있듯이 이재명 대표도 지금 김혜경 여사부터 해서 또 이재명 대표의 아들들부터 해서 모두가 다 탈탈 털렸었잖아. 또 조국 대표도 가족들이 거의 다들 탈탈 털렸잖아. 거기에서 이 법이란 잣대가 검사들이 또 조국 대표 딸에 분명히 실력이 있음에도 그런 거를 갖다가 이렇게 어찌됐든 들어가서 살잖아. 분명히 그거는 그랬기 때문에 아마 서로 고통이나 이런 거를 서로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일단 거기에 관심을 가질 거고, 이재명 대표, 대통령이. 그리고 또 조국 대통령, 저기 대표는 이재명 대통령이 분명히 그거는 제일 먼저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하실 거고, 또 조국 대표가 나오는 거를 또 이 조국 대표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분명히 음, 광복절 전후 아니면 광복절 특사가 됐든 분명히 나오시는 걸로 보여져.
음.
아무튼 감옥에서 이렇게 보면은 나오시는 게 보여져. 철창이 걷어지는 거 보면은.
일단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사면돼서.
아니, 대통령이 사인 한번 하고 나오라 그러면 되는 것을 뭐. 그리고, 음,
그러면 이분이 나와서 다시 또 정치 활동이라든지 이런 거 할까요?
바로 이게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제 전과라는 게 남으니까 뭐 그런 자세한 거는 모르지만 그래도 뭐 조국 대표로서 그전처럼 대표로서 활동을 이렇게 못 하시더라도 뒤에서 좀 모든 거를 갖다 전, 진두지휘하지 않겠어? 저, 그러니까 철창이 걷어질 것이고 정치는 하는 걸로 보여지니까. 근데 사람들이 뭐 징역도 살고 막 이런 사람 어쩌고 저쩌고 또 욕하고 비하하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아무튼 움직이실 거예요.